지금 마우스를 장착했어요. 원래 맥 쓰면서 마우스를 안 쓰는데 어, 여기서 도구 사는 게 이거 trackpad로 안 눌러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열받아갖고 어, 그러니까 어, 뭐 유쾌하진 않죠. 어, 장, 장, 인벤이 그냥 뭐지? 아, 이게 사면은 장착. 그 인벤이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인벤 여기 뭐 인벤 이렇게 해서 딱 눌러서 장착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인벤이 인벤이 있긴 한데 지금 여기 인터페이스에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어. 아유, 아이고. 아, 여기 인벤이 이게 곱하기가 돼 있구나. 야, 참 멋진 인터페이스네요. 음. 음. 내가 그런 깊은 뜻을 몰랐어. 이제 가봅시다. 빛바랜 노예들. 이거 다 엑스박스 패드로 안 되는데. 예. 가자! 뭐 또 안 되네. 어, 다시 한번 해서 어, 뭐지? 음, 됐다. 어, 오케이. 음, 엑스박스하고 마우스가 동시에 하면 좀 이상한데? 아마 제 컴퓨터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캡틴 스트리트 거기 가서 음, 금빛 여명인가 은빛 여명, 금빛이겠죠 아마. 은빛은 내, 우리 과일 가게 이름이니까. 어, 거기 가서 이교도의 이놈들 쏘지 마라. 아, 제발 제발 난 너희들이랑 싸우고 싶지 않아. 총알 아까워. 화이트, 오, 어휴, 한 대 맞았네. 화이트 로드 로우. 오, 화이트 로우 아까 있었잖아. 여기 이쯤인데 그러면? 여기, 여기 잠깐만, 다시 마우스 좀 쓰자. 화이트 로우 캡틴 스트리트 이 건물이잖아, 그치? 화이트 로우. 응? 아니, 근데 건물이 좀 다르게 이건, 이건데 지금 이게 지금 어, 삼, 사 층 뭐 아무튼 여기 어, 큰 건물인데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합쳐 있는 지금 화이트로 이 건물 아닌 것 같은데? 어휴, 선생님들. 어, 너희랑 난, 난 총알 아까워서 안 싸울. 아유, 이거 경험치라도 주면 싸울 텐데 이거 왜 만들어갖고. 아, 이거 이 서브스탠스 때문에 좀. 아, 이거 삼 단 건물. 하... 여기는 아닌데? 아까 뭐 화이트로 어, 이렇게 생긴 건물, 연결된 건물이거든요? 화이트로면 이건데 뭐야 이거? 에휴, 순상님 저 잡지 말고 이 이교도를 잡아요. 우리랑 저랑. 아, 이거 좀, 어? 아, 폴리스구나. 이거 폴리스 스테이션이 이렇게 돼 있, 음, 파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어, 되게 뜨거운 불빛인가 보네. 아이, 깜짝이야. 이, 어? 들어가기. 이, 잠깐만. 어. 아, 상점이잖아, 씨. 하, 이렇게 해서 시간을 소모시켜서 환불 못하게 하려는, 어, 우리 천재 개발자의 전략 아닐까. 이제 슬슬 지치기 시작했어요. 엘이디인가? 근데 이때면 엘이디를 안 쓸 테니까 불빛인데, 아무튼 뭐 잡담은 그만합시다. 다시 한번 보자. 화이트 캡틴 스트리트, 화이트 로우, 화이트 로우, 화이트 로우가 이- 화이트스 로우, 음, 화이트스 로우 맞는데? 그러면 아, 이 건물이다, 이 건물. 어, 오케이. 야, 오케이. 들어, 여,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야, 야야야야야야야야, 따야, 따샤. 마이애미 그, 아유, 아유, 따샤.
들어갔어요. 어떻게든 이교도 수교래. 근데 무슨 마, 마미손 같은 애가, 아이, 아야, 아야, 마미손 같은 애들이 있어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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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손 살려줘. 와, 이거 <laughs> 아.